자, 일 번 문장의 주제고 여기 보면 거울 뉴런의 발견이, 네, 발견이 단수주어, 나 has가 단수 동사지. 여기까지 끊고 몹시 바꿨대. 방식을. 어떤 방식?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을 바꿨대. 뭐에 대해서? 근본적인 인간의 능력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식을 바꿨다 이 말이야. 거울 뉴런을 발견해가지고 봤더니 어쩐다. 우리가 어, 생각하는 방식을 바꿨대. 즉, 즉, 쉼표니까. 관찰에 의한 학습이 이거를 생각하는 걸 바꿨다 이 말. 어. 관찰을 거울로 비유한 거지 지금. 거울 뉴런. 우리가 뭔가 관찰하면서 배우는 거. 네? 어. 자, 아이였을 때, 네? 어, 우리는 배운대. 많이 배운대. 뭐 함으로써? 관찰함으로써. 부모나 친구들이 하는 것을, 네? 한 것을 관찰함으로써 많이 배운다 이 말이야. 따라서 많이 한다 이 말이야. 예? 따라하니까 이게 뭐야? 거울이지. 예? 어. 자, 신생아들은 얘가 복수주어고 쉼표 쉼표나 복수동사야. 음, 첫 주야, 첫 주. 인생의 첫 주에. 신생아가 태어나고 그 첫 주에 예. 뭐 한대? 타고난 경향을 갖는다 이 말이야. Inborn 타고난. 자, 뭐 하는? Stick out, 내밀다. 아, 그들의 혀를 내밀어. 만약 그들의 부모가 그들의 것을 내민다면. 그들의 것이 뭐겠어? 그들의 혀겠지. 부모가 혀를 이렇게 내미는 것을 보면 애들이 관찰하고 뭐 한다? 따라한다 이 말. 예? 거울처럼. 예? 그런 모방. 봐봐요. 따라한다 했으니까요. 예? 어, 그런 모방이 요거죠. 예? 부모 따라하는 거. 그런 모방이 어쩐다. 완벽하지는 않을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완벽은 안 한대. 어, 똑같이 아예 똑같이 하지는 않는다 이 말이야. 너는 자, 못 볼지도 모른대. See가 지각이야. 그럼 얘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stick out이 나왔다. 어. 당연히 to부정사 안 돼. 지각동사니까. 어, 근데 each time 여기서부터 whenever랑 똑같으니까 부사절이야. 여기까지 부사절. 어. 할 때마다 whenever랑 똑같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부사절. 자, 너는 혀가 나오는 것을 못 볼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어, 뭐 할 때마다? 너가 너의 것을 stick out 내밀 때마다. 내가 혀 내민 거 이렇게 못 볼 때도 <laughs> 있잖아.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낼름낼름 버릇처럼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 예. 신생아에게 나도 모르게 신생아한테 막 이렇게 신생아 쳐다보면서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에 이러고 있었겠지. 예. 그러나 만약 네가 그걸 한다면 여러 번 해, 여러 번 하, 여러 번 해야지. 한 번 해서는 안 배우겠지. 그럼 혀가 어쩐대? 나오게 될 것이래. 더 빈번하게 나온다 이 말.
만약 네가 어, 다른 것을 할, 한다 할 때보다는 어쩐다? 더 혀내미는 행동을 더 많이 한다 이 말이야. 음. 그럼 애기들이 뭐해? 이제 babble 옹알이 한다. 옹알이. 이제 옹알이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나서 따라하기 시작해. 모방한대. Mimic하고 imitate 똑같다. 모방하다. Copy. Copy까지 세 개. Mimic, imitate. 어. 짝퉁 이미테이션이라고 하잖아. 어, 따라 어, 모방한 거야. 소리를 모방한대. 이제 옹알이 하는 건 이제 부모들이 하는 말 배워가지고 이제 옹알옹알 이제 말 따라서 하잖아요. 어. 그들 부모가 만들어내는 소리를 모방하기 시작한다 이 말이야. 이제 첫 번째 이거 혀내 미는 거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옹알이를 또 얘 들은 거야. 이제 훨씬 나중에는 예, 훨씬 나중에는 이거 still이 비교급 강조다. 훨씬 더 나중에는 그들이 이제 어쩌겠어. 논대. 진공 청소기 가지고. 이 정도 되면 더 컸을 때잖아. 옹알이 할 때보다 더 컸을 때지? 예? 어. 그리고 해머를 가지고 논대. 엄마가 진공 청소기 갖고 청소하는 거 보고 따라서 하는 거죠. 아빠가 망치질 하는 거 보고 따라하는 거고. 예? 어. 그래서 얘는 봐봐. 얘는 혀내민 게 제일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옹알이 한 거 그 다음 그 다음에 진공청소기. 얘가 순서대로 돼 있어. 시간 순서대로. 어. 자, 부모를 따라해서 음. 현대 문화, 갑자기 현대 문화가 나온다. 지금 얘가 주어고, 근데 현대 문화를 in which 이거 쉼표 쉼표 삽입절을 꾸미고 있고 can work가 동사야. 자, 봐. 우리가 쓰고 말하고 읽고 그다음 우주선도 만들고 학교도 가는 이런 현대 문화에서는 어쩐대? 작동할 수가 있대. 단지 뭐 때문에? 우리가 제한 받아 안 받아? 제한하지 않기 때문에 어, 행동에. 자, 봐봐. 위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행동 꾸민다. 우리가 봐봐. 갖고 태어난 행동이야. With니까. 우리가 가지고 태어난 행동. 가지고 태어난 행동 뭐야? 우리가 뭐 배워? 어릴 때나. 어릴 때 생각해봐. 갓난아기 이러고 있다가 점차 뭐해? 기어다니지. 그러다가 뭐해? 걷잖아. 그 다 걸음마도 다 배우잖아. 걸음마 배우고 기어다니는 거 배우고 이런 거야. 이게 가지고 태어난 행동이야. 예? 걷는 거 이런 거. 예? 어. 예, 이- 이건 원시시대부터 했으니까. 갖고 태어난 행동이고, 그 다음에 봐봐. 시행착오를 통해서 갖고 태어난 행동, 그 다음에 학습한 행동에만 이렇게 제한되지 않기 때문에 현대 문화가 뭐 하고 있다? 작동하고 있다, 이 말이야. 어, 자, 문명이니까 이제 뭐 해야 돼, 얘가? 갖고 태어난 행동, 배운 행동, 막, 요, 요 있지. 읽고 말하고 막 이런 게 현, 문화적인 행동인 거야. 문화적인 행동. 예? 어.
이것까지 학습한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우리는 많이 배운대. 단지 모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지켜봄으로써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어. 문화도 어째? 학습해야지. 식당 갔더니 요즘은 종업원이 와서 주문 받아 안 받아? 안 받잖아요. 키오스크 누를 줄 알아야지. 어, 할머니 할아버지 그거 학습해야 된단 말이지. 그게 문화적 학습이야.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순서대로 돼 있다 이게. 순서로 어, 원래 순서였나? 어, 원래 순서 문제였구나. 어. 자, 그러면 여기 봐보자. 어. 애가 자라서 학습하는 순서야. 자라면서 배울 수 있는 거 순서대로 되는 거야. 삼십육은 아, 끝에 있네. 끝에. 요거. 요거 요거. 팔 번, 팔 번 했나 보다. 구에 자, 이건 한번 해봐. 어, 딱히 뭐. 에, 어. 별.